Reflow란 무엇인지 설명해주세요. Reflow란 웹페이지 내에서 요소의 위치 또는 크기의 변화가 있을 때 변화된 레이아웃을 다시 계산하여 render tree에 적용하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Width, height, padding, margin, 그리고 border-width와 같은 크기 관련 속성, position, top, left와 같은 위치 관련 속성, display, flex 속성과 같은 레이아웃 관련 속성, font-size, font-weight와 같은 폰트 크기 관련 속성이 reflow를 유발하는 속성입니다. Repaint란 무엇인지 설명해주세요. Repaint란 웹페이지 내에서 요소의 시각적인 표현에 변화가 있을 때 변화된 시각적 표현을 다시 계산하여 render tree에 적용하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Color, background-color 같은 색상 관련 속성, border color, border radius와 같은 테두리 관련 속성이 repaint를 유발하는 속성입니다. Reflow와 repaint의 성능상 차이점을 설명해주세요. 부모 노드의 레이아웃 변화는 자식 노드의 레이아웃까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repaint와는 달리 reflow가 발생하면 하위 render tree를 다시 계산하고 재구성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reflow는 그 자체만으로도 부하가 큰 작업입니다. 또한 reflow가 발생하면 일반적으로 repaint도 다시 발생하기 때문에 성능에 큰 영향을 끼친다고 할 수 있으며 렌더링 성능을 최적화하기 위해선 reflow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또한 reflow는 주로 CPU를 활용하여 연산하는 반면 repaint는 GPU를 활용한다는 차이도 있습니다. Reflow를 최소화하기 위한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Reflow를 최소화하기 위해 DOM 업데이트를 하나로 묶어 batch 업데이트하는 방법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offset height, offset width와 같은 자바스크립트의 레이아웃 속성에 여러 번 접근하면 reflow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속성들은 변수에 저장해두고 재사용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급적 레이아웃 변경이 적은 요소를 사용해야 합니다. 포지션 속성을 예로 들면 fixed나 absolute 같은 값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